안녕하세요. 선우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같이 학습할 내용은 because와 because of입니다. 토익에서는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죠. 혹시 여러분들 뜻은 알고 계신가요? 네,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죠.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차이점하고 동의어들까지 다 암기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지금 당장 저와 함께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이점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ecause의 품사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뒤에는 주어와 동사가 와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because of의 품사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죠. 접, 주동, 전, 명 이렇게 암기를 해두시고 계시면 됩니다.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예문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불평을 합니다. 뭐 때문에요? 매니저가 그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아서요. 이 because라는 접속사 뒤에 주어와 동사가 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because of의 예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대부분의 직원들이 불평을 합니다. 뭐 때문에요? 매니저 때문에요. 이번에는 전치사 뒤에 명사, 매니저만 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차이점에 대해서 익숙해지시기를 바라겠고요. 이번에는 동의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ecause의 동의어는요, since, as, in that, now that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동의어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물론 뉘앙스에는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토익 시험에서는 그 차이점을 구별하는 문제는 나오지는 않고요. 동의어로 암기하고 계셨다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 외우실 수 있으시겠죠? 그렇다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since, as, in that, now that이죠. 혹시 저와 똑같은 속도로 답변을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되돌아가기 하셔서 반복 학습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because of에 대해서 동의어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of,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thanks to. 다 외우셨나요? 빠르게 외워주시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Because of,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thanks to. 덕분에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오늘 함께 학습한 열 가지의 동의어 꼭 암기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실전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인데요. 주어, company retreat, 동사, won't take place 까지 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뒤에 부사가 나오고 빈칸, 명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보기를 보니까 A, B, C, D 다 해석은 뭐뭐 때문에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해석 문제는 아니겠죠. 문법 문제입니다. 빈칸 뒤에를 보니까 명사밖에 없어요. 어, 그러면은 이 빈칸 자리는 전치사 자리죠. due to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학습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